전 영업 직종을 다양하게 해봤었고 늘 그 안에서 최고를 경험해봤었습니다. 돈 많이 벌어봤었습니다. 제가 한 영업 직종으로는 outbound 티엠 보험, 방문 판매, 바이럴 마케팅, 분양, 핸드폰, 카드 대출 안 해본 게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제가 느낀 바로는 가장 안정적이면서 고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업직 경력 칠 년차 륜팀장입니다. 저는 이번 영상을 통해 안정적으로 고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영업직에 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각자 경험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생각 하실 수 있습니다. 어느 곳에서나 돈을 잘 벌 수 있는 기회는 있지만 어느 곳에서나 꾸준히 높은 연봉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안정적인 영업, 영업직 추천, 억대 연봉, 인센티브 영업, 이러한 검색 전 정말 많이 해왔고 영업 관련 일을 늘 찾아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각 회사의 각 분야의 시스템적인 부분이나 내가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지, 그게 실현 가능성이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직접 경험해보지 않는다면 절대 아무것도 그 속을 알 수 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한 분야에서 십 년 이상 일을 하신 정말 프로라고 할 수 있는 분들께 하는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이제 막 늘 똑같은 월급을 받는 것에 회의감이 들어 영업직을 도전해보려고 하는 분들께서 제대로 알고 시작하셨으면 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 영상을 기획해봤다는 점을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성인이 되기 전부터 지금까지 영업과 관련된 일을 수도 없이 많이 해왔습니다. 물론 한 분야에서 십 년을 해보거나 대표로서 사업장을 이끌어 본 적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그 영업 회사들의 프로세스들을 다 경험해보고 파악해보고 비교해보고 판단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이죠. 정말 다양하게 outbound 티엠 영업, 대면 영업 안 해본 것이 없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전혀 다른 상품들을 늘 팔아왔었습니다. 영업회사 어딜 가든 무조건 일 등은 해보고 나오자는 마인드였고 늘 그렇게 해봤었습니다. 무지성 outbound 티엠 업무뿐만 아니라 여러 영업 직종을 경험하면서 돈을 정말 많이 벌어봤었고 늘 잘한다는 얘기만 들으며 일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결코 안정적이진 않았었죠. 많이 벌 때는 세 달간 연속으로 이천, 삼천, 사천 벌어본 적도 있어요. 어떠한 영업이든 못 벌 때는 단돈 백만 원도 못 벌 수 있어요. 이미 기본급여가 없고 인센티브로만 살아남아야 했기 때문에 저는 처음 영업을 해봤을 때 첫 달에 백만 원도 못 받았던 적이 있었고 그게 벌써 십 년 전이에요. 그러고 충격을 받았었죠. 알바에도 이거 이상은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진짠가? 그러고 이러한 영업 관련 일을 오래 해오면서 지금 최종적으로 가지게 된 신념이 있습니다. 한두 달 반짝 사, 오천 벌 생각 전혀 없고요. 지금 받고 있는 급여에서 발전되면 발전됐지 그 밑으로 급여를 떨어뜨리지 말자. 더 발전하자는 것입니다. 무조건 지금 고생하고 쌓아서 십 년 뒤에는 연봉 일억? 아니요. 연봉 십억 목표로 살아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는 일은 그 꿈을 실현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영업은 하는 만큼 돈을 번다? 이건 영업의 본질이고 당연한 성질입니다. 이건 어느 곳에서나 통용되는 이야기예요. 제가 지금 하는 일에서도 마찬가지인 부분이고요. 잘하려고 마음만 먹는다고 잘할 수는 없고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서 내 회사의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세일즈맨의 기본 자세고 하는 업무입니다. 이것을 잘 해내기 위한 방법론적인 부분, 감성적인 부분, 책이든 선임자의 노하우든 정말 열심히 배우고 뺏고 공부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누구나 얘기하는 영업의 기본 중에 기본이고 당연히 생각해야 하는 마인드적인 부분입니다. 전 저와 같은, 아니 저보다 잘할 수 있게 직원을 육성할 자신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영업직? 그런 영업직이 있을까요? 쌓이는 영업? 그게 뭐죠? 많이 궁금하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는 일은 교육 영업입니다. 저는 이 일을 시작하면서 교육 영업을 처음 알게 되었어요. 작년에 이자금리, 기준금리 오르고 주식, 부동산 할 것 없이 되팔고 가격은 내려가고 그 경제위기를 겪을 때 한국 사람들은 지갑을 다 닫았습니다. 그러나 지갑을 닫지 않는 유일한 한 가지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교육입니다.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를 겪고 악착같이 국민들이 다 같이 이겨내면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교육입니다. 교육에 돈을 아끼지 않았기 때문에 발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저는 학점은행제 온라인 대학 과정 학습 플래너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점은 어린 학생들에게만 교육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학점은행제는 정규 대학과 동등하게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온라인 대학교 과정이다 보니 이십 대부터 하물며 제 고객분 중에서는 육십 대까지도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로 국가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었고 기술 자격증 시험을 보기 위한 조건도 단기간에 갖출 수 있었으며 조기 졸업이 실현 가능한 교육부 주관 학점제 교육 사업이었습니다. 저는 이 시장이 이렇게 큰 줄 몰랐었고 이 분야를 전혀 몰랐었죠. 물론 제가 전에 했던 영업처럼 무지성으로 교육을 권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순수하게 온라인 마케팅을 통해 니즈가 있는 고객분들을 모집하고 학습 설계부터 행정 절차적인 부분까지 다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다른 영업을 할 때는 어떠한 방법으로든 니즈가 있든 없든 디비를 직접 창출해야 했었고 대면으로든 티엠으로든 고객을 설득해야 하는 상황 속에서 시간을 많이 허비해야 됐었습니다. 온라인 마케팅이라고 하여 시간을 많이 쓰지 않는다? 그건 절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쉽게 설명하자면 전단지를 공장에서 몇천 장을 만들고 배포할 인원을 채용하여 배포하게 되겠죠. 온라인 마케팅 기본은 단순합니다. 인터넷상으로 전단지를 배포하는 것인데 전단지는 일회성으로 보고 버릴 수 있어요. 그런데 온라인 마케팅은 제가 쓴 블로그는 남아 있습니다. 상단에만 있다고 문의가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어느 곳에 있든 남아 있다는 것이죠. 다회성으로 니즈가 있는 고객들이 저를 찾아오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온라인 마케팅은 블로그뿐만이 아닙니다. 카페, 지식인, 카카오스토리, 유튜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블로그랑 유튜브를 주 업무로 하고 있고요. 블로그는 확실하게 안정기를 잡고 있어서 현재 알고리즘에 있어서 상단에 노출하는 방법, 오랫동안 제 글이 상단에 유지되는 방법에 대해 늘 공부하고 연구하고 있는데요. 그 덕분에 문의 정말 많이 잘 받고 있고 제가 입사 초에 썼던 옛날 글들도 문의가 들어오고 상담 예약이 잡히며 수강 신청 등록까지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느꼈습니다. 업무적으로도 이렇게 온라인 마케팅으로 니즈가 있는 고객분들이 제게 직접 찾아오게끔 만드는 시스템이 안정적이게 계속 쌓여나가고 있고 문의량은 곱절로 늘어나고 있음을 말이죠. 다른 영업직들은 솔직히 맥시멈이 있어 아무리 일 등을 해도 급여가 어느 정도 선상으로 정해져 있었는데요. 제가 하고 있는 이 일은 그게 아예 없습니다. 본인이 온라인 마케팅으로 더 공부하고 노력한다면 기하급수적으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과 방향성이 열려 있습니다. 업무적으로 안정성을 보장하고 있고 제가 또 장점이라고 느끼는 부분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저희가 상대하는 고객분들은 고등학교 졸업 학력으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전문대 졸업을 하신 분들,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지만 여러 과정에 있어 다른 전공의 학위가 필요하신 분들, 국가자격증 취득 희망을 하거나 기술자격증 시험 조건을 갖추시려는 분들, 편입 준비자들, 대학원 준비자들 등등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분들의 과정은 무조건 한 학기 한 번의 등록으로 끝나는 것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어쨌든 이 년제 학위든 사 년제 학위든 기타 등등 여러 과정에 있어서 대부분 적게는 두 학기에서 많게는 다섯, 여섯 학기까지도 진행을 해야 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렇다는 뜻은 한 번의 결제로 끝나는 것이 아닌 추가 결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고, 이렇게 계속해서 쌓이게 되는 기존 학습자님들로 인해 제가 하는 일에 있어 안정적이라고 강조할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하죠. 그리고 소개건도 여러 영업직을 경험해봤지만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또 재등록건들도 많은 편이고요. 이 외에도 온라인 마케팅 업무만 꾸준히 잘 해두면 숨만 쉬어도 니즈가 있는 고객들이 제 발로 제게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처음으로 안정적이라는 것을 느끼게 됐었고요. 그리고 더 높게 올라가고 싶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느끼는 바를 이제 막 영업을 시작해보려고 하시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고요. 제가 늘 꾸준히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정도를 번다고 가정했을 때 학기가 바뀌는 시기에 일 년에 두 번 정도 있는데 그때 보너스처럼 두 배 이상을 벌 수 있어요. 이러한 점과 더불어서 해외 명문대학 학업 과정, 온라인으로 수행하는 방법 또한 있고 항공조종사 과정, 로스쿨 준비 과정, 명문대 편입 과정 등 정말 다양하게 계약할 수 있는 상품들이 많고, 고객분들께서 니즈가 확실하고 관심도가 높아서 이 일을 하며 느낀 바로는 영업자로서 고객과 동등한 입장에서 혹은 그 이상으로 마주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제가 스펙을 쌓아가는 것이 아닌 학업 과정을 진행하는 고객분들께서 필요에 의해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는 저희에게 더 매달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대략적으로 제가 얘기 드린 제가 하는 일이고 안정적인 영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요. 정말 일을 배워보고 싶고 열정적으로 학점은행제 학습 담당자로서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댓글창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링크를 통해 면접 희망서를 남겨주시면 회사 채용 시기에 맞춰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막케팅 륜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